시청률에 대한 통계를 분석하는 사이트가 있어요.
예.
갑자기 생각은 안 나는 사이트가 많은데.
하나를 안 보거든.
네, 그게 동영상 시청률의 그 시청을 하는 시간을 분석을 했는데 일 분 이상은 이십 퍼센트밖에 안 되고요. 보는 게 삼십 초 정도는 뭐 한 칠십 퍼센트 되고요. 아니, 한 육십 퍼센트? 아니, 예를 들면. 근데 팔십 퍼센트 이상이 십오 초예요.
아, 십오 초.
네.
그럼 십오 초를 그 한 프레임 한 개 할 때 한 개냐 두 개, 세 개 이렇게 하는.
그래서 아까 말씀드린 게 십오 초를 한 프레임.
예.
아니죠. 그냥 키워드예요. 그 샵을 안 붙이면은 썸네일이 왜 중요하냐면 썸네일을 해시태그는 뭐예요? 요가겠죠? 어차피 네, 제주 요가는 저희 배경이니까. 여섯 개? 스무 개? 제일 많이 한번 써보실 분, 제일 많이, 아니, 나 인심 썼다 막 백 개 막 이런 해시태그 백 개 막 없으세요? 스무 개? 스무 개? 스무 개까지? 인스타 마케팅 혹시 강의 예전에 들으셨었나요? 안 들으셨? 오, 근데 잘하시네. 아니, 스무 개가 정답이라는 게 아니고요. 아니, 스무 개까지만 할 수 있는데, 자, 그 이유를 설명드릴게요. 이게, 어, 몇 개월이었죠? 지금 유월이잖아요. 그러니까 한 오 개월, 오 개월 정도 전에 인스타그램도 로직이 바뀌어요. 근데 굉장히 가끔 바뀌어요. 인스타그램은 네이버처럼 자주 바뀌는 게 아니에요. 그 오 개월 전에 바뀌었던 인스타, 인스타도 로직이 있겠죠. 그죠? 인스타도 로직이 있는데 스무 개를 꽉 채워가지고 해시태그를 쓰면 인기 게시물에 안 떠요. 아, 모르셨죠? 이해되시죠? 그러니까 인기 게시물에 띄우고 싶다 그러면 일단은 해시태그는 열 개 미만해서 연관되어 있는 것들. 진짜로 연관되어 있는 거. 그리고 썸네일이 중요해요. 썸네일. 썸네일은 어디 가도 중요해요. 블로그도 중요하고 인스타도 중요하고 유튜브도 중요한데 썸네일이 왜 중요하냐면, 자, 썸네일을 로직이 읽을까요? 못 읽을까요? 어, 이거 썸네일이네. 이거 읽어요?
읽을까요, 못 읽을까요?
못 읽어요.
Can make me.